남으로는 안양과 경계를 이루고 북으로는 서울과 마주한 교통중심지 광명시. 그 광명에 들어서면 누구나 어쩔 수 없이 거쳐야 하는 길이 있다. 광명을 남북으로 가로지르고 가장 넓고 긴 길이어서 광명 시민이면 누구나 하루에 한 번쯤은 지나다녀야 하는 오리로. 오리로는 광명의 가장 큰 인물이었던 오리대감 이원익의 이름에서 유래된 길이다. 오리로에서도 볼 수 있듯 이원익은 광명이 낳은 대표적인 인물이다. 그와 연관된 유물과 유적을 광명시 곳곳에서 볼 수 있으며 그를 기리는 축제를 매년 봄에 열어 그의 인간됨을 배우려 한다. 이원익 종가에서 만든 종가박물관인 충현박물관도 같이 들어서 있어 선비로 살아간 오리 이원익의 삶을 잘 들여다볼 수 있다. 오리 이원익은 조선 중기의 대표적인 재상으로 선조, 광해군, 인조 3대에 걸쳐 영의정을 지낸 명재상이었다. 이원익은 20여 년간 관직에 몸을 담아 영의정을 6차례나 지냈을 정도임에도 늘 청빈한 삶을 살았다. 인조 임금은 이를 높이 생각하고 청백리에 녹선하였고 사후에 인조의 묘향에 배향되었다. 조선 중기 사대부들의 당쟁이 심화될 시기 청백리와 애국 애민 정신으로 나라와 백성을 아꼈던 이원익은 모든 선비와 관료들의 존경을 받았다. 이원익의 인물 됨됨이와 청백리로서의 올곧은 기상은 그의 글에서 잘 나타난다. 이 글은 이원익이 자손들에게 재물에 관하여 당부하고자 남긴 글로 선비로서 지켜야 할 도덕과 검소한 태도를 읽을 수 있다. 자손들은 절대로 옳지 못한 재물을 모으지 말고 인에 의하지 아니한 부를 경영하지 말라. 다만 농사에 힘써 굶어 죽는 것을 면하면 옳을 뿐이다. 1599년 9월 15일. 이원익이 아내의 죽음을 애도하며 쓴 시에는 아내에 대한 미안함과 따뜻한 사랑이 녹아있어 그의 후덕한 성품을 읽어낼 수 있다.
이렇게 살면서 그분의 글을 볼수록 참 정말 그 부모에 대한 효정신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정신, 올곧은 그 정신을 나타내는 그 청백리 정신 뭐 이런 거, 그리고 또 그 형제 화목하려는 거, 또 그 당시에는 풍수지리설을 많이 믿었는데 그런 풍수지리설을 믿지 말고 본인이 재산까지 지냈는데도 본인의 제사에는 그렇게 간소하게 제물도 10여 가지에 한해서 깨끗하게 그렇게 간소하게 지나라는 그런 유서를 남길 정도로 그리고 그 남을 탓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반성하면서 그분의 그 정신을 나타내는 그런 그 삶은 정말 현대 우리들이 정말 본받아야 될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지요. 네.
광명을 대표하는 또 다른 인물로 정원용이 있다. 그는 조선 후기의 정치가이자 학자로서 헌종, 철종, 고종 3대에 걸쳐 약 72년에 이르는 동안 벼슬을 하며 영화를 누렸던 인물이다. 그러나 일상에서의 그는 비교적 검소한 삶과 처신으로 일관해 조선 후기 정치사의 거목으로 인정받고 있다. 20세 되던 1802년 문과에 급제한 후 사헌부 대사헌, 이조판서, 영의정 등 주요 관직을 역임한 정원용은 암행어사 제도의 부활, 삼정의 문란 시정, 환곡의 운영 개선 등에 노력하였고 글씨와 문장에 뛰어나 경산지 40권, 황각장주 21권, 북정록 10권, 수양편 3권, 문헌촬요 5권 등 많은 저서를 남겼다. 그리고 또 다른 광명의 인물로 비운의 시대를 몸으로 껴안으며 살았던 민회빈 강씨가 있다. 인조의 장자인 소현세자의 부인이었던 그녀는 1627년 세자빈이 된 후 병자호란의 여파로 1637년 청나라의 수도인 심양의 볼모로 끌려간다. 그곳에서 그녀는 청나라 고관과 접촉하고 조선 백성들의 자구책을 강구하는 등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였다.
청나라가 명나라를 패망시킨 후 1645년 그녀는 그리워하던 조선 땅으로 돌아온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과 달리 귀국 3개월 만에 남편인 세자가 죽고 그 이후 아들이 세손 책봉마저 되지 않는다. 이후 권신들의 음모로 1646년 귀국 1년 만에 허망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민회빈 강씨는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능동적인 여인이었지만 그 뜻을 펼치기 전에 억울한 죽음으로 사라진 비운의 여인이었던 것이다. 이후 1718년이 되어서야 억울한 죽음으로 밝혀져 복권되었고 민회빈으로 추서되었다. 사람은 누구나 살고 있는 장소에 발자취를 남긴다. 그 발자취는 공동체의 역사 속에 용해되고 뚜렷이 새겨진다. 인물이 남겨놓은 발자취는 시간이 흐르면서 그 공동체에 녹아든다. 즉, 인물은 공동체의 역사가 되고 새로운 문화가 되어 사람들의 정신과 삶을 가까이에서 어루만지는 살아있는 교과서가 되는 것이다. 오늘날 경제 문화적으로 발전된 광명시는 옛 위인들의 뛰어난 정신으로 만들어진 것이라 할 수 있다.